안녕하세요, 바약사입니다. 십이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오후 다섯 시쯤 됐고요. 난실 온도가 이 도 정도 됐네요. 외기 온도가 어, 영하 이 도입니다. 어, 이제 완도 이쪽 서남쪽 지방에도 이제 완연한 겨울이 찾아온 것 같네요. 음, 그동안에는 살짝 이제 느끼지 못했었는데, 이제 오늘 아침부터 해서, 어, 눈도 내렸고, 어, 좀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밖에 얼음도 얼고. 어, 자, 오늘 또, 어, 해볼 이야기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음, 티비 난테크, 어, 이대건 명장님, 어, 채널 보시면 오늘 올리셨더라고요. 오백팔십이 편. 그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춘란 구매 시 주의해야 할 점들이라든가, 제가 그런 영상도 많이 촬영했는데 또 제가 이야기한 거하고 또 명장님 이야기한 거하고, 어, 조금 더, 어, 다르겠죠. 제가 이해시키는 것보다는 <laughs> 명장님이 그 영상을 통해서 말씀하신 거 참고하시면 훨씬 더, 어, 귀에 쏙쏙 들어오고, 어, 그 참고가 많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뿌리에 관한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음. 줄기차게 제도 이제 뭐 탄화 현상이나, 아, 그 하작의 뿌리, 불량품 뿌리들에 대한 이야기를, 아, 제 영상에도 많이 소개를 시켰는데, 속이의 경일기인지 어쩐지 모르지만 계속해서, 어, 춘란은 판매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뿌리, 그 불량품, 어, 탄화 현상, 또 거기에다가 그냥 최상작 아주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만 연발을 하면서 올린 그런 판매 영상을 봤을 때, 아, 참, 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보다 무조건 전부 다 선배 애란이신 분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뭐 여기저기서, 어, 아주, 어, 줄기차게 하루에 열 개, 스무 개씩 올라오는 걸 보니까, 어, 참 답답한 심정도 들었습니다. 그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어, 난, 어, 좀 전에 그, 아, 그리고 동면에 대한 이야기, 아, 두 번째 이야기 할 이야기가 동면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제 동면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분류가 좀 갈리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고수님들의 그 유튜브나 그런 것들을 참고했을 때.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하느냐? 저는 왜 말할 이런 영상에 공유로, 공, 공유를 해도 된다 해서 이렇게, 어, 촬영을 하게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 뿌리 공개를, 어, 엄청 했습니다. 작년하고 올해도 보시면 제가 자꾸 말씀드리지만 구십팔 퍼센트 이상은 뿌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항상, 예, 뿌리 제가 여기도, 예, 뿌리가 있는데요. 이런 정도, 네, 이 정도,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뿌리 공개도 안하면서 이 배양에 관련 그런 영상을 찍는다는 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좀 맞지 않는다, 에, 그렇게 생각합니다. 한 번도 뿌리 공개도 안 했으면서 거기에다 뿌리 공개를 하긴 했지만 뿌리 상태가 불량품 뿌리를 소개하면서, 어, 그 배양 관련에 대한 그런 그 영상을 찍어서, 어, 많은 분들에게 공유를 한다는 거는 맞지 않다. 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동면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해볼 텐데요. 저는 이제 양쪽이 갈린다고 그랬죠. 동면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저는 동면이 필요하다, 저는 쪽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온도가, 음, 정확하게 일 도입니다. 일 도. 일 도죠. 밖이 좀 환하죠. 외기 온도가 이 도라, 영하 이 도라고 그랬습니다. 아, 제가 생각하는 온도, 어, 이제 이거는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잘못하면 동해 피해로 가게 되면 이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예, 일 년 농사 다 지어놓은 거 아니면 몇 년 동안 지어놓은 농사를 한꺼번에 버릴 수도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하는 그 동면, 자, 온도를 말씀드리면, 어, 위쪽으로는 십 도, 어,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는 얼리지만 않으면 된다. 얼리지만 않으면 된다라고 이렇게 저는 관리를 합니다. 아, 그런데 대부분이 오 도에서 십 도 사이를 말씀하시죠. 아니면은 좀 더 높게, 예, 해도 된다. 동면을 안 해도 된다는 입장도 있고요. 이제 그분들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제 나름대로 뿌리 공개도 다 했고, 어, 또 동면도, 동해 피해도 입어봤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그 겨울철, 어, 난실 온도 관리는, 어, 십 도에서, 어, 일 도, 이 도 그 사이가, 에, 저는 유지를 하려고, 어, 애를 씁니다. 예를 들어서, 음, 저도 오 도에서 십 도 사이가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영 도에서, 그러니까, 어, 외기 온도가 영하 칠 도도 떨어지거든요. 이쪽 지방이. 그런데 영하 칠 도에서 제가 오 도까지 끌어올리려고 그러면 난방비가, 어, 엄청 들어갑니다. 아, 농업용 전기를 끌어와야 되는데 아직 제가 끌어, 끌어오지는 못했고요. 이 가정용 전기로 해서 온풍기를 사용해서, 어, 영상 오 도까지 끌어올리려고 그러면 정말 전기세 폭탄입니다. 저는 작년에, 어, 칠십만 원까지 물어봤습니다. <laughs> 그 이후로 또 삼십만 원 그 다음 달에. 예. 그런데 올해 조금 더 이제 아래쪽 이 그 구지포 보강을 하면서 아래쪽 보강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효과가 크더라. 어제 저녁에 제가 보내봤거든요. 한번 저 보초도 쓰면서. 근데 아래쪽에 보강을 해, 보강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큽니다. 위쪽보다는. 위쪽은 거의 없어요. 저쪽으로만 있지.
음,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게 높게 지었기 때문에, 에, 크게 온도, 어, 위쪽은, 어, 구지포를 이렇게, 어, 보강을 안 해도, 어, 충분히, 에, 괜찮더라고요. 아래쪽만 좀 이 구지포 보강을 해주면 훨씬 더 효과가 크더라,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그 배양하는 데 있어서 지역별로 따졌을 때는 남쪽이 훨씬 더 유리하죠. 어, 난방비도 좀 적게 들고, 어, 네. 그리고 올해, 음, 영하로 떨어진 그런 날이 별로 그렇게 없을 것 같은데, 올해 유독히 지금 장기에 보니까 계속해서 영하로 떨어지네요. 어, 좀, 음, 바짝 지금 긴장하고 있습니다. 음, 아무튼 자, 정리하자면 저는, 어, 영상 십 도에서 거기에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아까 십삼 도까지 올라가는 거를 제가 잡았습니다. 급하게 환풍기도 틀고 급하게 잡았어요. 아래쪽 좀 열어주고 그러면서 한 또 칠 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제가 잡습니다. 온도를 올라가는 온도를 계속 잡고 있고요. 아, 그냥 냅두면은, 어, 한 십오 도까지는 올라가겠더라고요. 어, 그런데 그 저는 그것도 안 맞아서 그냥 또 십 도 살짝 넘어가려고 그러면 바로 잡아줍니다. 집안에 있으면서. 음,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어, 이제 개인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는 뿌리 공개가 했고 또 동해 피해도 입어한, 어, 그런, 어, 애란인 또 농가로서 이렇게 말씀드려봤고요. 어, 뿌리에 대한 이야기도 아까 그 어, 티비 단테크 이대발 명장님, 이대건 명장님 그 아까 오백팔십이 편 참고하시라고 그랬죠. 어, 저도 역시 이렇게, 어, 요 뿌리 상작으로, 요런 게 상작입니다. 최상작, 예, 최상작입니다. 자, 최상작 이도 있죠. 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아, 한 말씀 더 드리면, 이 최상작을, 어, 예를 들어 산촉짜리 이제, 어, 어떻든 무늬종, 어떤 무늬종이든지 중투라든지 한 촉짜리 구입하셨을 때 뿌리가 안 좋았어요. 그게 바로 오 년은 가야 되는데, 전진촉이라 하-, 했을 때 오 년은 가야 되는데 거기 오 년도 못 가고 그 다음에 무너지는 수가 있어요. 또 신화도 올리지도 못하고. 예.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저렴하다고 그래가지고 덥석 샀다가 낭패로, 낭패 보기 쉽다. 예, 저는 그렇게, 예, 말씀드립니다. 음, 마지막으로 오늘 이춘란 감상을 하면서 영상, 아, 휴일 저녁, 어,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야, <laughs> 변화무쌍합니다. 이래서 그 산채촉이라는 게 원래 이제 여기에 산채를 한, 여기 이제, 어, 제일 전진촉이 이런 모습으로 산채를 한 게 아니고, 어, 제가 대주짜리 호를 산채를 했는데, 어, 그 호 대주짜리 이제 태촉이 돼가지고 저쪽에 이제, 이제 벌붙이기를 하고 있는데 잘 안 나와요. 어쨌든 그러면서 얘만 떼서 다시 올렸는데, 자, 보시면 어, 여기 올해 전진촉이 여기거든요. 얘, 얘거든요. 전진촉. 제가 녹호로, 아, 녹중투로 그때 또 한번 설명을 했었는데 색감이 이렇게 또 변했네요. 야, 이거 전진촉인데 이렇거든요.